네, 안녕하세요. K채널 김종호 기자입니다. 아, 제가 멀리 오늘 진도까지 왔는데요. 제 옆에 누군지 모르시죠? 한번 직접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시죠?
네, 목포시장입니다.
네, 목포시장님. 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조도가 낳은 목포시장 박홍률입니다.
네, 박홍률 목포시장님이세요. 아, 제가 여기까지 왔는데 온 이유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K채널과 서울일보가 바다 살리기 일일공 챌린지라고 캠페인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감히 우리 목포시장님께 멋있게 바다 살리기로다가 오행시를 운을 띄워드릴 거거든요.
바, 에, 바다는 보배다.
네, 오, 바다는 보배다. 오, 굉장히 멋있는데요. 다,
다 같이 지키자.
어, 다 같이 지키자. 와, 의미가 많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어, 이거 어려운데 점점 살,
아, 살같이 소중하게.
아, 살같이 소중하게. 야, 우리 목포 시장님다운 그런 멘트 같은. <laughs> 자, 그 다음에 리.
이상적인 에, 바다 환경을
어, 이상적인 바다 환경을. 자, 기.
길이 길이 지켜나가자.
길이 길이 지켜나가자. 와, 너무 멋지십니다. 어떻게 이런 생각하셨습니까?
아니, 그거는 우리 섬 사람들, 바다 사람들은 다 이 정도는 알고 있죠.
네. 아, 예, 아유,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쨌든 목포 시장님으로서 목포도 이제 바다가 접해 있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말로만 바다 살리기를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이 환경에 대해서 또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 멋있게 또 한 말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좀 환경에 대한 생각이나 좀 좋은 말씀 하나 해주시죠.
사실 그 기후가 온난화가 돼서 여러 가지로 세계적으로 어, 재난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기후를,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는 또 기후를 온난화가 되지 않도록 해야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탄소 중립을 선언하고 있고, 이 탄소 중립 시대에 에, 우리가 신재생 에너지를 지금 많이 발굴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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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여기에 그리고 쓰레기 이런 것들을 함부로 버려서는 안 되고 분리수거를 해서 이렇게 내보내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아, 이 폐비닐 같은 것들이 바다에 전부 가게 되면은 결론적으로는 그 우리 에, 고기들이 다 먹어가지고 고기의 뱃속에 들어있어요.
음, 네.
그러다 보면 이 유해 물질들이 결론적으로는 어부들이 잡아서 우리 사, 저 밥상에 올라올 때 그 유해한, 아, 유해한 플라스틱이라든가 이런 유해한 성분들이 우리 몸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저희가 또 먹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인간도 유해롭다. 그렇기 때문에 에, 바다를 잘 살리고 기후 환경을 아주 좋게 쾌적하게 만들고 어, 탄소 중립에 적극 호응해서 같이 함께 해야 됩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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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굉장히 길게 아주 멋지게 <laughs> 얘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다 같이 우리 지구를 살리는 게 사실은 바다를 살리는 거고 바다를 살리는 게 저희 인간이 사는 거죠. 그죠? 예, 그러면은 어, 뭔가 좀 화이팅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바다 살리기 일일공 챌린지 하면 우리 목포 시장님께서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제가 그러면 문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살리기 백십 챌린지 화이팅!
화이팅!